전파 무기와 스마트 기기의 상호작용, 가해자 가족의 그림자와 피해자의 고통, 조직 스토킹의 기괴한 시스템. 당신이 길게 이어진 거리에서 나홀로 걷고 있다면 당신의 귀를 감싸고 있는 수많은 소리들 중 하나가 당신의 마음을 괴롭히는 것을 스쳐 지나칠 것입니다. 저 사람 이상해 보이네. 혹은 정말 미쳤나? 와 같은 속삭임들이 거리의 균형을 깨뜨리며 여기저기서 울려 퍼집니다. 당신은 이 모든 것이 전파 무기와 스마트 기기의 상호작용에서 비롯된 것임을 아는 사람은 드물죠. 그렇게 이 못생긴 불편함은 조직 스토킹의 일환으로 특정 개인을 끌어내리기 위해 조정된 한 무리의 가해자들이 만들어낸 예술적인 괴롭힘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마치 뼈대 없는 좀비처럼 상대방에게 집착합니다. 그들의 행동은 단순한 오락거리가 아닌 비정상적인 집착의 연장선에 놓여 있습니다. 그들은 피해자를 아는 것처럼, 그러나 단지 그를 괴롭히는 방법을 찾기 위해 존재하는 소위 사냥꾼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이 세상에서 무언가를 증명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 차 있죠. 마치 그들의 존재가 피해자를 향한 집착으로만 의미를 갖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는 어이없는 희화화는 가해자에게 있어서 일상이 되었고, 그들은 점점 더 우스꽝스럽게 변해갑니다. 피해자의 무관심과 가해자의 집착. 피해자는 그들의 존재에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의 삶을 살아가지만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 각종 방법을 동원해 피해자의 일거수일투족에 대해 논합니다. 저기, 차 안에서 말하는 사람 또 시작했네 하고 비웃음이 나올 법한 풍경이 연출됩니다. 일상선에서 끼워 넣어 말하는 가해자들, 그들의 행동은 마치 코미디 영화 속 악당들이 래퍼처럼 끼어들며 실소를 자아내게 하는 동시에 기괴함을 더합니다. 공사장 인부들은 일상적인 일로 덮이고 택배기사는 마치 사고처럼 피해자 앞에서 속삭입니다. 가해자들이 오토바이 배달을 하며 나는 너의 그림자를 따라가 라 외치는 순간 그들의 행동은 금세 웃음거리로 변해갑니다. 갑자기 그들이 저 멀리서 저 사람은 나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어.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